천국의 무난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대학 2024 송구영신 생방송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함께 2025로 갈 건데요. 오늘 2025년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것을 밝힐 거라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 신납니다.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시면 체스로 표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러 곳에 계시는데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심에 감사하고 싶어요. 새해를 맞이할 때 가장 좋은 장소는 바로 예수님의 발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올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작은 분이 또 함께 합니다. 자고 싶지 않아 해서 아마 그녀도 우리와 함께 새해를 맞이할 것입니다. 네, 얘는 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는 모두 특별한 티셔츠를 입고 있어요. 아마 지금 우리가 설명해야겠지만 라신, 올해의 이름을 지금 뭐라 하고 싶은가요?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복 있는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기억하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삶을 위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군요. 여러분 전부를요. 작년 이맘때 쯤을 기억해 보세요. 우리는 믿음의 때에 대해 말했었죠. 그게 2024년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있어서 굉장히 신실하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획은 한 걸음 한 걸음 조금씩 가르침을 받아 성취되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죠. 그리고 여러분 그 여정을 통해 성경 읽기를 다시 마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 없이는 아무것도 행하시지 않는다고 하셨으니 하나님의 길엔 모든 것을 위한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계시를 받을 시간입니다. 믿음의 시간은 작년이었고 오늘의 이세에는 여러분께 특별한 때입니다. 이것은 좋은 소식이죠. 올해는 실제 움직임의 시간으로 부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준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준비하셔야 해요. 이것은 실제 움직임을 위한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이 우리가 작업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해요. 이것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실제 움직임을 위한 때입니다. 제가 설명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2025년 올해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목적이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기다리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봅시다. 올해 2025년에 하나님께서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때가 실제 움직임을 위한 시간입니다. 당신의 마음 속에 있는 확신의 시계에 귀 기울이십시오. 움직일 시간입니다. 아멘. 바로 그거예요. 당신의 마음 속에 있는 확신의 시계에 귀를 기울이세요. 바로 움직일 시간입니다. 저 영상에서 우리가 보았던 모든 성경의 신화디오는 다 성경적 인물들입니다. 저들은 의로 지시하심을 받아 무엇을 했을까요? 그들은 그것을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라신이 말한 것처럼, 작년 2024년엔 제가 이미 지난번에 말했지만, 우리가 만날 새해는 믿음의 시간이 될 거라고 했었죠. 진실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처럼 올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목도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학의 비전을 날마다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직 펼쳐지지 않은 비전도요. 바로 맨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속에 넣어 주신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제 움직임을 위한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신납니다. 할렐루야. 그녀가 실제 움직임을 위한 시간이라고 말했는데 이것이 여러분과 저에게 무슨 의미일까요? 다가올 해는 흥미진진한 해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당신이 텔레비전을 두루 보면 사방에 전쟁의 소문들이 있습니다. 두려움도요. 사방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올해 말 많은 사람들이, 예언을 하려고 등장했는 데, 그들은 전쟁과, 이 모든 것들에 관해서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믿음의 백성들로서 당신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 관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 관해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당신 주위 상황이 어떻다 하더라도 험한 기상이보나온 세상에 어려움이 있어도 이 모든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목표와 여러분의 삶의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가 오늘날 세상에서 목격하는 일들과 동떨어져 있을 거라고 약속치 않으셨습니다. 두려워 마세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전쟁의 소문이 생겨날 거라고요. 마태복음 25장에서 그분은 모든 걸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셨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세상을 이기였노라. 지금 올해 2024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요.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확신하건대 올해 2024년 말 그들은 돌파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두려움과 그들의 상황에 굴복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돌파를 위한 꿈을 꾸고 있으면서도요. 어떤 사람들은 아 이렇게 될 뻔했는데 저렇게 될 뻔했는데 이렇게 말하죠. 나는 할수 있었는데 그들은 마치 모든 소망을 잃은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건요. 성경에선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귀를 기울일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가 있고 하나님의 과정을 겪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나아가야 할 때가 있으며, 그의 길을 배우기 위해 하나님과 같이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걸어야 할 때가 있으며, 학교에 가서 공부하며 당신을 준비시킬 때가 있습니다. 연구소로 들어갈 때가 있으며, 학생이 될 때가 있고, 취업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을 위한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올해는 2024년이지만, 2025년인 새해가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2025년에 가 계시고 거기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만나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실제 움직임이 무슨 의미인지 설명할게요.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부르셨어요. 모든 인간의 삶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넣으신 씨앗이 있어요. 그러나 그 씨앗은 잠들어 있습니다. 그 씨앗이 심겨지지 않으면 그 씨앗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 씨앗을 심을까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씨앗을 심는 영혼의 비유처럼. 수확의 때에 믿음으로 당신은 그것을 거두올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꿈을 받았습니다. 그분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사업에 놀라운 계획을 갖고 있죠. 그들의 결혼에도요. 그러나 그 돌파의 지점에서 그들은 발걸음을 내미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꿈은 잠들어 있습니다. 잠재력도 잠들어 있어요. 이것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왜 실제 움직임이라고 말씀하실까요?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들에겐 아무런 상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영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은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준비되셨나요? 반복할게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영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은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것을 적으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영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시며, 그분의 영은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말은 우리도 해야 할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올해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이 믿음의 영웅이 등장하는 애니메이션을 보여드렸는데요. 우리가 오늘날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읽었던 인물들입니다. 어느 날 그들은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실제 움직임으로요. 그들의 경우는 지금까지 논쟁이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씩 고를 것입니다. 이 달력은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 여러분도 받게 될 거예요. 이것이 2025년에 당신의 길을 낼 것입니다. 당신이 믿음으로 당신의 상황에 접근한다면, 당신이 이룰 수 있는 일엔 한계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4피트 천장 아래에 살고 있음을 깨닫지만, 그러나 하늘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굉장히 많은 꿈들이 있습니다. 성취되지 못한 많은 꿈들요. 굉장히 많은 잠재력과 굉장히 많은 예언들. 당신은 굉장히 많은 것들, 많은 꿈들을 받았어요. 그러나 당신은 팔짱을 낀 채로 당신의 꿈이 실현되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부르실 것입니다. 당신의 임무는 믿음으로 들어가 순종의 지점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순종의 길이 축복의 길입니다. 순종의 길이 돌파의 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꿈에 무슨 짓을 했습니까? 무엇이 당신의 양심에 올리고 있나요? 당신의 양심에 올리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양심에 시계가 있습니다. 시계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당신의 마음속에 확신의 시계의 귀기울이라고 말하는 이유죠. 움직일 시간이 되었습니다. 무언가가 당신의 마음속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때로 그것을 의심합니다. 당신은 믿음으로 들어가기 전에 더 많은 증거를 기다리죠. 이 사람이 맞아 당신은 기다립니다 이게 맞는 사업이야 당신은 기다립니다 가서 지원해 누군가 당신 마음속에서 움직임의 장소로 당신을 끌기 위해 자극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누가 당신의 마음을 자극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나와 당신을 강제하시지 않으실 겁니다 믿음은 마음의 확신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문을 두드리고 있으니 문을 열라 내가 너를 부르니 너는 오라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이 그림을 압니다 이 사람은 다윗이죠 성경은 이 청년을 말씀하십니다 지난주에 우린 우리 삶에 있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에 대해 얘기했죠. 기름 부음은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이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발현되기 위해서요. 사무엘은 다윗이라는 이 어린 소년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에서요. 그가 기름 부음을 받자마자 다윗은 그토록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사울이 왕이었으니까요. 그러나 뭔가 이 청년의 마음속에 있었는데, 그건 성령께서 그의 마음속에 넣어주신 미래의 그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목적을 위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의 성품을 위한 가공 과정을 하고 계셨어요. 그를 리더로, 왕으로, 위대한 선지자, 전쟁의 인물로 만드시기 위해서죠. 하나님께서는 이 청년이 과정을 겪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를 대중적 인물로 추진시킬 때가 다가오자, 하나님께서는 뭔가 실제 상황이 일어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거인이 된 다윗입니다. 실제 움직임은 당신을 실제 상황의 장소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실제 움직임은 당신을 실제 장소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정복해야 할 거인을 발견할 것입니다. 가장 큰 거인이 무엇입니까? 의심입니다. 내가 이것을 할수 있을까요? 그게 나를 위한 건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나게 되리라고 하신 것은 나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이 우리에겐 안 일어나는 거라고 믿는 상태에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약속은 당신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다윗을 좋아하는 건 바로 그가 골리앗을 향해 달려갔기 때문이에요. 안 그런가요? 그렇죠. 그것이 여러분이 이 그림에서 보시는 바입니다. 그는 달려갔고 마음속에 어떤 의심도 없었어요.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편에 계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속에 하라고 누워주신 일이라면 언제든지 그게 당신을 최고 단계까지 추진시켜 줄수 있습니다. 무언가 당신의 마음을 가로막을 것입니다. 의심, 두려움, 내가 할수 있을까? 나를 위한 건가? 그가 옳은 사람일까? 그게 옳은 사업일까? 그것은 항상 사탄의 소리입니다. 그는 사람들의 삶에서 굉장히 많은 잠재력을 앗아갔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후회하고 있는 건 그들이 내면의 소리에 귀기울이는 걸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상황을 바라보니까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요. 그들은 그 사람들로 자신을 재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이 혼자 할수 있는 걸 하기 위해 당신을 부르시지 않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기름 부음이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 이유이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시는 성령님께서 거기 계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 꿈은 저절로 생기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당신의 꿈을 향해 움직이셔야 합니다. 성령의 일은 당신을 미래로 옮기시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비전을 드러내심으로써요. 일단 당신이 그것을 이해하시면 믿음으로 들어가기 위해 실제 움직임을 취해야 할 때입니다. 이 청년은 어느 날 우리는 이 거인에 대해 들었죠. 하나님께서 이 소년을 위해 이 거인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영광으로 나아가도록 이 상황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온 군대가 그를 두려워했을 때, 다윗이라는 이 청년이 등장했습니다. 그가 거인의 맞서라는 성령의 충동하심을 들었을 때, 그는 결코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는 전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실제 움직임이죠. 그리고 그는 물매를 잡고 골리앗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서 그에게 임했고, 성령의 능력이 실제 움직임으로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골리앗을 이겼고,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대중의 빛으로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의 모든 것에 시간을 두셨습니다. 비전을 받을 때가 있고 믿어야 할 때와 믿음을 실행시킬 때가 있습니다. 우린 믿어야 할 때와 믿음을 실행시킬 때가 안에 차이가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저는 하나님을 믿는데요. 전 이걸 믿어요. 믿습니다. 라고 하죠. 우리는 당신이 믿는다는 걸 알아요. 당신이 그 믿음을 언제 실행시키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누가 그 믿음을 실행시킵니까? 당신의 영, 당신의 마음이 그 믿음을 실행시켜야 합니다. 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려면요. 맞습니다. 그것이 당신이 말하는 그 움직임이죠. 당신의 영이 먼저 움직여야 해요. 그것이 실제 움직임이에요. 왜냐하면 당신의 영의 지시가 있은 후에야 모든 것이 따라갈 거라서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당신의 마음의 결정이 먼저 필요한 이유예요. 그래, 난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방향으로 나아갈 거야. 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넣어 주신 것을 따를 거야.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할때 당신은 내면의 확신을 보게 되고 능력이 생길 것입니다. 당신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만나실 거예요. 거기서요. 그분은 당신이 그 걸음을 떼시길 기다리고 계세요. 그분은 분명 당신을 만나 주실 겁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움직이는 시계가 있습니다. 누가 그 시계를 움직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마음에 움직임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 속 확신에 귀 기울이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도 바울이요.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아라비아의 사막에서 얼마간 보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사도행전 13장 2절. 실제 움직임을 위한 때가 그에게 오기 시작했습니다. 성령님은 그를 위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장로들이 그를 위해 안수하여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그를 실제 움직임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그가 사역의 여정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걸 봅니다. 한 걸음 한 걸음씩 삶의 모든 것을 위한 때가 있습니다. 올해는 2025년이고 잠재력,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결혼에서, 당신의 사업에서, 당신의 사역에서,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요. 성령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당신이 당신의 역할을 하도록 기다리고 계세요. 믿음을 행하세요. 당신의 마음의 확신에 귀 기울이세요. 당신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서 움직이세요. 당신의 두려움과 당신의 의심은 믿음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영을 믿으신다면요. 이 사람이 나타났고 축복이 왔습니다. 다윗은 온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이 사람은요. 여러분은 다 그를 아시지요. 나만 그를 아시죠? 당신은 아프신가요? 이 사람은 수년간 나병으로 아팠습니다. 그 당시엔 그 병은 불치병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한 노예 소녀가 하는 말을 들었는데 이스라엘에 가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으니 거기 가면 나음을 얻을 거라는 거였죠. 그리고 그는 시리아에서 이스라엘까지 불언천리하고 왔습니다. 엘리사를 만나기 위해서요. 엘리사가 그에게 안수하기를 기대하며 왔는데 선지자는 강으로 가라고 했고 거기서 강물에 몸을 일곱 번 담그라는 의로운 지시를 내렸습니다. 확실한 지시였죠. 그 지시로 인해 당신을 위대한 장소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가 그 지시를 들었을 때 그는 말했죠. 아 그는 강을 바라봤습니다. 이 더러운 강으로 나를 보내다니 나는 불은 천리하고 왔는데 시리아보다 더 나은 강도 아니잖아. 그게 바로 그가 말한 것이죠. 그러나 그의 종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주인이여, 그 선지자가 당신께 더 어려운 일을 요구했다면 당신께서 하셨을 테니 그냥 그분의 지시를 따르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지난 주 말한 것처럼 이것이 너무 쉽기 때문에 따르기 어려운 거예요. 우리는 그냥 믿어야 하고 우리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아가야 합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서 일곱 번 몸을 담갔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치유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당신이 기다리는 치유, 당신이 기다리는 돌파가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사역에 갖고 계신 꿈, 당신은 목사신가요? 전도자신가요? 선지자신가요? 사도신가요? 당신은 꿈을 보셨습니까? 그 꿈은 정하신 때를 위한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의 시계에 귀 기울이세요 때가 되었을 때 그것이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영의 확신에 귀 기울이세요. 바울이 마게도냐의 꿈을 꾸었을 때, 사도행전 16장 9절. 성경은 그가 마음의 확신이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따라야 할 지시였죠. 그는 순종했고 수천 명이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건 당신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당신의 마음에 귀 기울이세요. 베드로와 예사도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올해에서 2025년으로 건너갈 때요. 우리는 할 말이 많습니다. 이건 그냥 시작에 불과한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세요. 두려움의 옷을 버리세요. 의심의 옷도요. 그리고 애를 써서 당신의 하나님을 믿으세요. 당신이 믿음으로 새해에 접근하신다면, 당신의 프로젝트를 차지하십시오. 당신의 꿈을 믿으세요. 당신의 꿈을 향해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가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 당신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하실 일들을 보고 싶어 복현되겠네요. 우리가 새해로 들어갈 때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 어떤 분들은 이미 2025년에 가 계시는 거고 어떤 분들은 여전히 들어가기 직전이겠네요. 우리는 2025년까지 실제로 1분 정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어요. 우리는 2024년에 어떤 짐도 끌고 가고 싶지 않거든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실제 움직임의 지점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걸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심으시지 않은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싶어요. 그러니 당신의 마음이 반드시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도록 하십시오. 준비되셨나요? 이제 움직일 시간입니다. 틀어주세요. 움직일 시간. 움직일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우리는 기도할 거예요. 모든 실패의 옷 2024년에 당신이 걸쳤던 모든 문제들 그것을 당신은 여기에 두고 떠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준비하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세요. 당신의 때가 왔습니다. 당신의 때가 왔습니다. 당신이 기다리는 아기 그 때가 왔습니다. 당신이 기다리는 성공 그 때가 왔습니다. 당신의 꿈그 때가, 그 때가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굿모닝, 기쁜 새해입니다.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그때가 왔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